지난 이천이십 년 스피카 스튜디오 구 채널에서 방송된 중국 항모 파괴 시리즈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이후로 시간이 다소 지났고 현재 중국의 세 번째 항공모함인 푸젠함이 공식적으로 모습을 드러내면서 국제사회에서는 중국이 본격적으로 대형 항모 시대로 진입한 것처럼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거대한 선체와 신형 발진 장비, 신세대 함재기 운용 가능성 등이 주목을 끌고 있으며 이에 따라 중국이 미국식 항공모함 체제에 한 걸음 가까워졌다는 평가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항공모함 전력의 실체는 외형만으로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여전히 덩치만 큰 깡통이라 평가받는 중국의 구형 항공모함, 그리고 그 후속 선체인 푸젠함이 등장했지만 이착함 시스템의 개편 이외에 크게 달라진 점이 없다고 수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항모가 실제로 갖추어야 할 능력은 매우 복잡한 요소들의 조합으로 나타나며 그 핵심은 함재기의 회전율, 작전 지속력, 전단 수준의 운용 역량, 정비 체계, 보급 능력 등으로 구성됩니다. 이 요소들은 눈에 띄는 기술 한두 개로 완성되지 않으며 장기간의 운영 경험과 체계적 교리가 뒷받침될 때 비로소 실전적 가치를 가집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중국이 빠른 속도로 미국과의 격차를 좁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항모 전력은 한 국가의 전략적 역량과 조직 문화가 총체적으로 작용하는 분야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중국 항모의 현 수준은 여전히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푸젠함의 등장 자체는 중국 해군력 확장 과정에서 중요한 한 장면이지만 그것이 곧바로 항모 강국의 지위를 의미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중국 항모가 실제 작전 환경에서 얼마나 안정적이고 높은 효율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은 아직 충분히 답변되지 않았습니다. 푸젠함이 갖춘 전자식 캐터펄트와 대형 비행 갑판은 중국이 항모 운용 기술에서 한 단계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요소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갑판의 구조적 완성도와 비행 운영 효율을 살펴보면 여전히 미국 항모와는 커다란 격차가 존재합니다. 특히 이착륙 과정의 동시 운용이 어렵다는 점은 항공모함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출격 회전율에서 큰 차이를 만드는 부분입니다. 미국 항모는 갑판 배치, 착함 루트, 캐터펄트 위치, 엘리베이터 동선 등이 정교하게 설계되어 짧은 시간 안에 많은 함재기를 움직일 수 있도록 체계화돼 있습니다. 이에 비해 푸젠함은 캐터펄트를 갖춘 첫 항모라는 점에서 운영 경험이 부족하고 비행 갑판 운영 흐름을 극대화하는 부분에서도 개선이 요구됩니다. 전문가들이 푸젠함의 출격 처리 능력을 미국 항모의 절반 수준으로 예상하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항모의 전투력은 탑재한 함재기의 성능뿐 아니라 같은 시간 동안 얼마나 자주, 얼마나 안정적으로 발진과 착함을 반복할 수 있느냐에 의해 결정됩니다. 이런 기준에서 보면 중국 항모는 여전히 실전적 효율을 끌어올리는 데 많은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미국 항모와 중국 푸젠함의 가장 뚜렷한 차이 중 하나는 추진 방식에서 나타납니다. 미국의 항공모함은 모두 핵 추진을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이 방식은 장기간 고속을 유지하며 작전을 이어가는 데 매우 유리합니다. 핵 추진 항모는 연료 보급 주기가 사실상 필요 없기 때문에 장거리 이동과 고강도 작전을 반복하더라도 작전 능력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반면 푸젠함은 재래식 추진을 사용하고 있어 지속적 항공작전에 필요한 속도 유지에서 한계가 드러날 가능성이 큽니다. 재래식 추진 방식은 연료 소모 문제로 인해 보급함 의존도가 높아지고 고속 항해를 장시간 이어가는 데 제약을 가집니다. 이런 특성은 항모가 원거리 해역에서 오랜 기간 작전을 수행하는 데 상당한 부담이 됩니다. 항공모함의 본래 목적은 원양 작전인데 푸젠함은 그 태생적인 목적 자체가 충족되지 않는 선체인 것입니다. 또한 항모는 전투기 발진을 위해 일정 수준의 함속을 지속해야 하는데 이 조건이 불안정해지면 소티 회전율과 전단 전체의 작전 계획에도 영향을 줍니다. 미국 항모가 세계 곳곳에서 안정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이유는 핵 추진이 제공하는 출력과 지속성 덕분인데 푸젠함은 이러한 점에서 제한이 명확합니다. 결과적으로 두 국가의 항모 전력은 추진 방식에서 출발한 차이가 전략적 운용 능력의 격차로 이어지고 있으며 중국이 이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기술적 발전뿐 아니라 장거리 작전 체계 전반을 재정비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항공모함 전력의 완성도는 선체나 장비보다 그것을 운영하는 경험과 항공단 구성의 질에서 드러납니다. 이 부분에서 중국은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습니다. 푸젠함은 캐터펄트 방식 항모를 처음으로 운용하는 단계에 있으며 이착륙 절차와 정비 주기, 갑판 통제 절차를 안정화하는 데 상당한 시간이 요구됩니다. 반면 미국은 수십 년 동안 실제 작전을 통해 항모 운용 체계를 다듬어 왔습니다. 전단 규모의 교리, 정비 방식, 항공기 배열과 이동 흐름까지 모두 축적된 경험을 바탕으로 작동합니다. 여기에 함재기 성능 격차가 더해지면서 전력의 수준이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다양한 임무에 최적화된 최신의 함재기를 갖추고 있어 항모 한 척만으로도 폭넓은 작전이 가능합니다. 이에 비해 중국의 함재기는 여전히 기체 중량, 항속, 전자전 능력 면에서 제한이 있으며 신형 기종은 아직 초기 단계라 실전 운용 신뢰성이 검증되지 않았습니다. 조기 경보기의 성능 차이도 크기 때문에 공중 통제 능력에서도 미국이 확실한 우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결국 항모의 진정한 전투력은 함재기가 담당하는데 이 분야에서 중국은 미국과 비교해 아직 뚜렷한 거리가 존재하며 더구나 중국은 실전 경험도 전무한 상태입니다.
푸젠함의 등장에는 중국이 해군력을 강화하고 국제적 존재감을 확대하려는 의도가 분명하게 담겨 있습니다. 대형 항공모함의 보유 자체가 국가 위상을 높이는 효과를 갖기 때문에 중국 내부에서는 이를 전략적 성취로 설명하는 분위기도 강합니다. 그러나 항공모함 전력은 정치적 상징과 실제 능력이 일치해야 의미를 갖습니다. 푸젠함의 기술적 진전은 인정할 부분이 있지만 실전에서 안정적으로 높은 효율을 내기 위해 필요한 요소들은 아직 충분히 갖춰지지 못했습니다. 특히 항모 전단 운용 체계와 정비 인력의 숙련도, 항공기 회전율을 뒷받침할 조직적 역량은 오랜 시간 축적되는 성질을 지니고 있어 단기간에 완성되기 어렵습니다. 또한 함재기 구성의 한계와 조기 경보 능력 부족은 항모의 실질적 영향력을 제한하는 요인으로 남아 있습니다. 외형만 보면 강력해 보일 수 있으나 그 내부 구조와 운영 체계를 살펴보면 미국 항모와 비교했을 때 아직 발전해야 할 부분이 적지 않습니다. 푸젠함은 덩치만 큰 또 하나의 깡통으로 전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항공모함이 국가 전략의 중심 전력으로 기능하려면 기술 확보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중국 항모 전력은 아직 걸음마 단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비행 갑판 운용 효율에서 미국과 격차가 있고 추진 방식의 차이로 인해 장기 작전 능력이 제한되며 함재기 성능 역시 현재로서는 미국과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여기에 운용 경험 부족까지 더해지면서 전단 전체의 작전 완성도는 미국 항모와 다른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물론 중국은 꾸준히 개선을 시도하고 있으며 기술 발전 속도도 빠릅니다. 그러나 항모 전력이 갖춰야 할 능력은 단기간 투입으로 완성되지 않고 실제 작전 환경에서 축적되는 경험이 필수적입니다. 이런 요소들을 종합해보면 중국이 항모 강국으로 자리 잡기까지는 여전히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푸젠함이 등장했다고 해서 곧바로 전략적 균형이 흔들릴 것이라 단정하기 어렵고 앞으로 중국이 어떤 방향으로 항모 운용 능력을 발전시켜 나갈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아직 중국의 항모는 미국에게 전혀 위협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차라리 중국은 겉만 번지르르한 항모를 만들 게 아니라 오히려 미국 항모를 견제하는 대함 미사일과 같은 비대칭 전력에 올인하는 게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큰 돈을 들여가면서도 항모를 고작 이런 수준으로 만들 거면 차라리 만들지 않는 게 낫다는 얘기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